면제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, 그건 이제 <laughs> 속마음이고요. 한 분, 딱 한 분 정도가 어, 좀 논란에 휩싸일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하늘티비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도령님. 우리 방탄소년단이 군대 문제로 되게 뜨겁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
네. 어, 네. 면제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, 그건 이제 <laughs> 속마음이고요. 저는 이제 강원도 최전방 지오피 부대 어, 화기중대 병으로 이렇게 구십 밀리미터 무반동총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군대가 요즘에 좀 말이 많죠. 이제 군 복무가 굉장히 많이 줄었는데 십팔 개월 정도로 이제 출산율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군대를 갈 자원들이 많이 없어져서 이제 이렇게 징병제에서 어, 모병제로 뭐 바꿔야 된다, 뭐 그런 말들이 많은데, 일단 우리 BTS 어, 분들이 군대를 갈지 한번 공수를 받아서 어, 신령님들의 말씀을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갔으면 좋겠는데. 한울도령이 매주 화, 수, 목, 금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라이브 방송 소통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판 무엇이든 물어보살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제발. 일곱 분 중에 제가 볼 때는 한 네다섯 분 정도는 무조건 현역으로 가는 이제 형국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. 그 중에 이제 두 분에서 세 분 정도는 이제 현역이 아니라 이제 공익이라든지 뭐 다른 쪽으로 빠지는 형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. 근데 요 빠지는 분들 중에 한 분, 딱 한 분 정도가 어, 좀 논란에 휩싸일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. 대부분의 이제 멤버들은 어, 일사를 진행을 하는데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멤버들이 군대를 갔다 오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다 갔다 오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재결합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재결합을 하는 과정에서도 조금 이제 순탄치 않은 문제들이 생긴다라는 말씀을 하세요. 그래서 최대한 이제 BTS 분들이 군대를 가기 전에 제가 볼 때는 좀 많은 업적들을 남기고 가야 되는 형국이 아닐까라고 사료가 됩니다. 아무튼 요런 부분들만 좀 잘 참고를 하시면은 어, 우리 BTS 분들이 좀 롱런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, 이제 군대를 이제 갔다가 돌아오는 과정에서 한번 조금 이제 불협화음이 생길 수는 있다. 요 부분만 잘 참고하셔서 우리나라의 어, 그런 좋은 이제 문화를, K-팝 문화라고 하는 부분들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, 어, 국위선양할 수 있는, 언, 언제 어디서나 자랑스러운 우리 BTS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하늘도령도 항상 열심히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방탄소년단이 유월에 컴백하거든요.
음.
대박이 날지 이런 궁금해요.
굉장히 좀 그 음악적인 퀄리티적으로 명곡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.
사탕 발림 이런 거 필요 없어요.
사탕 말리면 해야지. 야. 근데 그런 느낌이 있다니까 진짜. 이게 명곡이 나와서 다른 사, 가수들이 리메이크 한다거나 유행, 그러니까 싸이처럼 그렇게 좀 큰 이렇게 문화적인 자체로 유행을 많이 타는 느낌?
진짜요?
그러니까 가수로서의 뭔가 그런 게 아니라 뭔가 하나의 문화로서 뭔가 전파되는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해. 이번에 진짜 대박 날 거야.
지금보다 더 대박.
지금보다 더 대박. 지금은 그래도 뭔가 이렇게 케이팝 문화라는 카테고리 안에 있잖아. 이거를 벗어나서 전 이렇게 뭐 할리우드라든지 뭐 이런 이제 모든 이렇게 문화권을 통틀어 가지고 파급력이 더 크고 길게 가는 그런 이슈가 생긴다 하니까 초대박이 나지 않을까.